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십 장 오 절부터 십구 절 말씀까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앗수르 사람은 화 있을진저 그는 내 진노의 막대기요 그 손의 몽둥이는 내 분노라.
내가 그를 통하여 강건하지 아니한 나라를 망하고 내가 그에게 명하여 나를 노하게 함을 그를 쳐서 설치하며 노력하게 하며 또 그들을 길거리에 진흙같이 짓밟게 하여 버리리라.
그의 뜻은 이같지 아니하며 그의 마음의 생각도 이같지 아니하고 다만 그의 마음에 허다한 나라를 파괴하며 멸절하려 하는도다.
그가 이르기를 내 강건한 왕
갈노는 갈그미스와 같지 아니하며 하맛은 아르밧과 같지 아니하며 사마리아는 다메섹과 같지 아니하냐.
주의 손이 이미 형통하여 섬긴 나라들에 미쳤나니 그들의 추악한 신상들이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의 신상들보다 뛰어났느니라.
내가 사마리아와 그의 우상들에게 행함과 같이 예루살렘과 그의 우상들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하는도다.
그러므로 주께서 주의 일을 시온산과 예루살렘에 다 행하신 후에 앗수르 왕의 완악한 마음의 열매와 높은 들의 자랑을 벌하시리라.
그의 말에 나는 내 손의 힘과 내 지혜로 이 일을 행하였나니 나는 총명한 자라 열국의 경계선을 걷어치웠고 그들의 재물을 약탈하였으며 또 용감한 자처럼 위에 거한 자들을 낮추었으며
내 손으로 열국의 재물을 얻은 것은 새의 봉자를 얻음 같고 온 세계를 얻은 것은 너구리나 알을 주움 같았으나 그러나 날개를 치거나 입을 벌리거나 지저귀는 것이 하나도 없었다 하였도다.
도끼가 어찌 찍은 자에게 스스로 자랑하겠으며 톱이 어찌 켜는 자에게 스스로 큰 체하겠느냐. 이는 막대기가 자기를 드는 자를 움직이려 하며 몽둥이가 나무 아닌 사람을 들려함과 같음이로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섬긴 자를 창피하게 하시며 그 영화 아래에 불이 붙는 것 같이 맹위를 타게 하실 것이라.
이스라엘의 빛은 불이 되고 그의 거룩하신 이는 불꽃이 되실 것이니라. 하루 사이에 그의 가시가 찔레가, 어, 찔레가 소멸되며
그 수금과 기름진 밭의 영광이 전부 소멸되리니 점점 허약하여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숲에 남은 나무의 수가 희소하여 아이라도 능히 계수할 수 있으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 십 장 오 절부터 십구 절에 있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 오만과 착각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사야 일 장부터 여기 구 장까지 어, 살펴보았던 것처럼 남유다의 죄는 역사적인 배경으로 보자면 어, 남유다가 근 삼백 년 동안 이어지면서 버리지 못한 것은 가나안 땅의 가나안 족속들과 같이 여기저기서 예배했던 산당의 제사, 산당에서 우상을 섬기듯이 그렇게 섬겼던 그러한 산당에서의 제사, 우상 숭배를 버리지 못하고, 또 여기 오 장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율법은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경멸히 여겼고, 그리고 백성들을 옳은 대로 이끌어야 될 장로와 귀인들과 같은 지도자들이 향락과 탐욕으로 가득한 거, 뭐 여러 가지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우상 숭배와 말씀을 버린 유다의 죄악들 뿐만 아니라 여기 북이스라엘의 죄악은 여기 유다보다는 남유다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도 근 이백 년 동안 지나오는 가운데 베델의 우상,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하나님으로 섬긴 거, 말씀은 버리고 말씀에 가르치지 아니하는 절기와 제사를 지키고, 그리고 자기들 멋대로 레위인들이 아닌 자기들에 의해서 제사장을 세워서 우상을 섬기게 했던 것들, 또 이런 죄뿐만 아니라 우리 구장에서 지적했던 것처럼 교만함과 그리고 지도자들의 죄악들, 그리고 탐욕과 정의와 공의가 아닌 불의함과 불의함이 가득한 이런 백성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러한 북이스라엘을 여기 앗수르라고 하는 무지막지한 막대기를 들어서 징계하시겠다고 하는 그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여기 그 북이스라엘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백성들을 징계하기 위해서 들어서신 징계의 막대기, 또 징계의 지팡이가 앗수르였는데, 오늘 여기 이런 앗수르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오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이런 앗수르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앗수르 사람은 화 있을진저 그는 내 진노의 막대기요 그 손의 몽둥이는 내 분노라. 하나님께서 여기, 어, 유다 백성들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죄악에 가득한 공동체를 징계하기 위해서 징계의 막대기로 무지막지한 이 앗수르라고 하는 이 징계의 막대기를 들어 쓰시는데, 요 당시 이사야가 쓰여질 이 당시에 그 주변의 모든 패권을 장악하고 있던 나라가 바로 앗수르였습니다. 뭐 옆으로는 아람 나라를 이렇게 누를 수 있고 또 동쪽으로는 신흥국가였던 바벨론이 아직 그 기세를 피기 전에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가 아람도 그리고 바벨론도 저 밑으로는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도 이런 여러 나라들 가운데 요 말씀이 쓰여질 당시에 가장 여기 강한 국력을 가지고 있었던 나라가 앗수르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앗수르를 들어서 그런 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앗수르를 들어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떠나 있는 북이스라엘을 치는 징계 막대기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여기 육 절 말씀에 그 막대기 용도에 대해서 육 절 말씀 한번 보시면 내가 그를 보내어 경건하지 아니한 내가 그를 보내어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를 치게 하며 내가 그에게 명하여 나를 노하게 한 백성을 쳐서 탈취하며 노략하게 하며 그들을 길거리에 진흙과 같이 짓밟게 하려 하거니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있고 그리고 율법을 버리고 교만과 그 죄악으로 불의와 탐욕으로 가득한 이 언약 공동체였던 남유다는 물론이고 북이스라엘, 특별히 북이스라엘에 대해서 여기 막대기와 같은 지팡이와 같은 앗수르를 들어서 치게 하겠다. 여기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크신지 그들을 탈취하게 하시며 노략하게 하시며 진흙과 같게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용도로 하나님께서 쓰시겠다고 앗수르를 여기 지명하셨는데 앗수르를 여기 의인화시켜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칠 절, 이 앗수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칠 절 말씀에 그의 뜻은 이같지 아니하며 그의 뜻은 이같지 아니하며 그의 마음의 생각도 이같지 아니하고 다만 그의 마음에 허다한 나라를 파괴하며 멸절하려 하는도다. 하나님의 목적은 언약 공동체인 북이스라엘을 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막대기처럼 여기 앗수르를 들어서 징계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앗수르는 어떻게 생각했느냐? 뭐 의인화시킨 거겠지요. 뭐라고 생각하냐면 내가 그 나라를 파괴하며 멸절하겠다. 여기 멸절이라는 말을 히브리어로는 카라, 카라트라고 하는 말을 쓰는데 이 말 가운데는 뭐 우리가 쉽게 말하면 칼로다가 싹 도려내다, 베어버리다, 아니면 씨를 말리다, 이런 단어의 뜻이 거기 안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비록 유다가 하나님의 율법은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경멸했다, 그 경멸한 그런 공동체가 되어 있다 할지라도, 그리고 여기 북이스라엘 공동체가 비록 베델에서 우상을 섬기고 금송아지 우상을 섬기고 그리고 교만하고 지도자들이 악을 행하고 여기 북이스라엘 전체가 여기 탐욕과 그리고 불의한 공동체가 되어 있을지라도 여전히 하나님께 있어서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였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들이었고 하나님의 약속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앗수르가 어떤 생각을 가졌냐면, 만약 뭐 마치 역사 속에서 체코의, 체코인가 어디 밀로세비치 이 대통령이 예전에 인종 청소를 이렇게 자행했던 것처럼 여기 언약 공동체 백성들을 아주 진멸하겠다, 여기 멸절시키겠다, 씨를 말려버리겠다. 하나님의 뜻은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여러 번 나눴던 것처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다. 미래의 희망과 소망을 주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리시는 것은 돌이켜 악으로부터 돌이키는 것이고 그 죄악으로부터 떠나는 것이 목적이고 다시 공동체가 거룩해지는 것이 목적이지 멸절이나 파괴나 씨를 말리거나 베어버리는 것이 목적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여기 지금 앗수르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징계하는 목적으로 바벨론보다 아람보다 애굽보다 더 강한 국력을 줬더니 그걸 가지고 당신의 백성을 씨를 말리는데 사용하려고 했던 그런 말씀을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은 이 당시 여기 역사적인 사건 속의 한 토막의 이야기고 유다의 이야기고 북이스라엘 역사에 앗수르가 이런 일들을 자행했다는 이야기지만 이 말씀을 오늘 우리 삶 속에 나에게 적용한다면 하나님께서 앗수르에게 주신 국력, 강한 힘은 그 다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있는 백성을 엄하게 꾸짖게 하기 위해서 강한 맥덕, 그 막대기, 부러지지 않을 만한 막대기를 들어 쓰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남다른 특별한 것을 주셨다면 그것이 어떤 것이든 뭐 건강이든 물질이든 재능이든 아니면 뭐 다른 어떤 것이든 남다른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어떠한 근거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을 가지고 남다른 것을 우리 각자에게 주신 것입니다. 오늘 앗수르는 자신들의 국력을 가지고 자기 멋대로 그것을 사용하려고 했는데 오늘 혹이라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남다른 것들, 뭐 건강이면 건강, 물질이면 물질, 뭐 가족이면 가족, 이런 것을 가지고 우리가 함부로 남용해서도 안 되고 함부로 그것을 오만하게 자랑해서도 안 되고 늘 하나님께서 남다르게 나에게 주신 것이 있다면 겸손하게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대로 쓰임받기를 이 하루 가운데에도 하나님 앞에 겸손히 기도하고 사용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남다르게 나에게 주신 것들을 겸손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그 겸손함이 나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의 소원이 여러분의 소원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렇게 교만함으로 거들먹거렸던 앗수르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가. 십이 절 이하에 보시면 앗수르가 의인화시켜서 나라를 의인화시켜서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주의 일을 시온산과 예루살렘에 다 행하는, 행하신 후에 앗수르 왕의 완악한 마음의 열매와 높은 눈의 자랑을 벌하시리라. 완악한 마음과 높은 눈의 자랑을 벌하시리라. 십삼 절 그의 말에 나는 내 손의 힘과 내 지혜로 이 일을 행하였나니 나는 총명한 자라. 열국의 경계선을 걷어치웠고 그들의 재물을 약탈하였으며 또 용감한 자처럼 위에 거한 자들을 낮추었으며. 뭐 쭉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앗수르가 국력, 바벨론보다 더 강한 국력, 아람보다 더 강한 국력, 애굽보다 더 강한 국력, 그리고 주위의 나라들을 호령할 수 있는 이런 강한 국력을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그런 강한 나라를 들어서 당신의 백성들을, 특별히 북이스라엘, 정신 못 차리고 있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할 막대기의 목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그런 강한 국력을 주셨는데, 오늘 의인화시킨 앗수르가 이야기하기를 내가 내 지혜로, 여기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 손의 힘, 내 지혜, 내 총명함, 이런 것들로 나라의 경계선을 전부 다 걷어치웠다. 이건 뭐 아람이나 바벨론이나 애굽이나 이런 나라들을 뭐 침략하는데 거침이 없다고 하는 자기 자랑을 떠벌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비유적으로 뭐라고 이 앗수르를 꼬집었느냐. 십오 절 도끼가 어찌 찍은 자에게 스스로 자랑하겠으며 톱이 어찌 켜는 자에게 스스로 큰 체하겠느냐. 이는 막대기가 자기를 드는 자를 움직이려 하며 몽둥이가 나무 아닌 사람을 들려함과 같음이로다. 로마서 구 장에 있는 절대적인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과 비슷하죠. 토기장이 비유처럼 여기 도끼를 든 자가 중요한 것이고 막대기를 든 자가 중요한 것인데, 앗수르가 정신 못 차리고 자기 자랑을 떠벌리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런 앗수르를 어떻게 하시겠다고 했느냐. 십육 절 이하에 보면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진 자를 파리하게 하시며 그의 영화 아래 불이 붙는 것 같이 맹렬하게 타게 하실 것이고 이스라엘의 빛은 불이 되고 그의 거룩한 이는 불꽃이 되실 것임이라. 하루 사이에 그의 가시와 찔레가 소멸되며 그 숲과 기름진 밭의 영광이 전부 소멸되리니 병자가 점점 쇠약하여 감, 감 같을 것이라. 그의 숲에 남은 자와 나무의 수가 희소하여 아이라도 능히 계수할 수가 있으리라. 하루아침에 앗수르가 멸망할 것을. 그래서 역사에 보면 비씨 육백이십이 년에서 육백오 년 요 십 년 어간 사이에 바벨론에 의해서 그렇게 교만을 떨고 거들먹거렸던 앗수르가 십 년 안 되는 그 어간 사이에 하루아침에 폭삭 바벨론에 의해서 무너졌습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한마디로 요약하면 빌립보서 삼 장 삼 절 말씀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는 곧 할례파라. 한마디로 말하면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 있는 성도들에게 따끔하게 여기 가르치기를 뭐라고 가르치면, 너희들 자랑할 것이 있으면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해라. 자랑할 것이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로만 자랑해라. 앗수르 내 힘, 내 지혜, 내 총명으로 모든 나라의 경계선을 다 걷어치웠다. 이렇게 오만하고 거들먹거렸던 이 앗수르 십 년도 안 되는 어간 사이에 하루아침에 그 나라의 영광이 폭삭 무너져서 어린아이라도 그 나라의 나무의 계수를 쉴 만큼 그런 황폐함이 돼버렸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하루 가운데도 나 스스로도 모르게 내 안에 내 것을 자꾸 드러내고 자랑하는 그런 모습이 있다면 겸손하게 도와주시고, 오늘 이 하루 가운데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교훈했던 것처럼 자랑할 것이 있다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하라고 이렇게 가르쳤던 것처럼 오늘 이 하루 가운데도 매 순간순간 내가 드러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게 도와주시고, 삶 속에 예수님이, 내 인격 속에 예수님이, 내 언어 속에 예수님이, 관계 속에 예수님이 드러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마음의 소원이 저와 여러분의 소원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아버지, 오늘 내 삶에 주님만을 자랑하게 도와주시고 오늘 이 하루 가운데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주심을 깨닫고 늘 겸손한 하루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중고등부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우리 고삼 자녀들이 있습니다. 우리 어려운 시간 보내고 있지만 고삼 어, 이현웅 또 서혜빈 우리 자녀 두 명 있는데 건강하게 잘 끝까지 인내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중고등부 자녀들 줌을 통해서 그 이 온라인 통해서 우리 예배 잘 드리고 있는데 우리 계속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청년부들 우리 건강한 공동체가 다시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군입대한 청년들 가운데 특별히 어, 이번 주에 입대한, 지난주에 입대한 우리 유지혁 청년, 우리 십구 주 동안 부사관학교 잘 훈련받을 수 있도록, 장창현 또 여기 논산에서 훈련받고 있고, 명현웅 이번 주에 또 다음 주 월요일 날 입대하는데 우리 자녀들 군생활 가운데 잘 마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더 나아가서는 새가족들과 성도들이 품고 있는 우리 태신자를 위해서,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오랫동안 나오지 못하는 우리 결석자들과 어르신들의 건강, 또 믿음의 건강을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몇 가지를 놓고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 가운데에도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이 하루도 겸손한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내 삶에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만을 자랑하고 주님만을 드러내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하옵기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청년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중고등부 자녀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또 실시간 영상을 통해서라도 우리 자녀들이 함께 예배하는 가운데 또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믿음의 교제와 또 아버지 신앙교육이 흐트러지지 않는 우리 귀한 중등부 고등부 자녀들 되게 도와주시고 고삼 자녀들 이제 남은 아버지 시간 동안 끝까지 잘 인내하고 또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우리 청년부 하나님 붙들어 주셔서 청년부서가 아버지 무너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다시 매 주일마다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예배하는 일에 힘쓰게 도와주시고 교제하는 일에 힘쓰게 도와주시고 우리 건강한 공동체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군입대한 우리 많은 청년들이 있습니다. 황지한, 이동욱, 신희관, 신희종, 박민호, 간현, 또 서예찬, 장창현, 유지혁, 또 다음 주 월요일 우리 입대할 명현웅 청년까지 하나님 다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어려운 시간 가운데 새가족들 하나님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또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품고 있는 태신자들 끊임없이 전도하여 전도 열매가 풍성하게 도와주시고 또 코로나로 인하여서 오랫동안 나오지 못하는 우리 성도들 많이 있는데 다시금 믿음의 자리를 지킬 수 있게 도와주시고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도와주시며 어려운 환경 가운데 우리 노인들 하나님 아버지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하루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 남다르게 우리 개인에게 주신 것이 있으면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임을 깨닫게 도와주시고 그 어떤 것이라도 귀하고 겸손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며 내 삶이 오직 주님만을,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하게 도와주시되 인격과 삶의 모든 영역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이 드러나고 삶이 드러나는 그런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중고등부 영상을 통해서 또 이렇게 열심히 또 예배드리고 또 우리 교사들이 매 주일마다 심방하는 일에 열심을 내고 있는데 이런 마음들이 아이들에게 전달되어서 교사들과 또 목사님과 잘 믿음의 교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 도와주시고 또 바라기는 우리 청년부서 흐트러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다시 건강한 공동체로 세워지며 우리 교회 허리와 같은 우리 청년들이 점점 부흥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군입대한 우리 자녀들 늘 안전의 손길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남점순 우리 집사님 또 이제 맹장이 터져서 복막염이 돼서 우리 병원에 수술받고 회복을 기다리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그 수술받은 부위가 깨끗하게 회복되어 주시고 되게 도와주시고 건강하게 아버지 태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또 우리 성도들 가운데 병상에 누워있고 수술받은 이후에 회복의 시간을 기다리는 성도도 있습니다. 하나님 건강하게 도와주시고 육신만이 아니라 심적으로 마음으로 또 눌린 자들 가운데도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코로나 때문에 나오지 못하는 성도들이 많이 있지만 저들이 다시금 믿음의 자리에 함께 동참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 신앙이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성도들이 마음 가운데 품고 있는 태신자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전도하는 일에도 마음을 쏟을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이제 성도들이 이런 마음을 같이 모둠어서 우리 릴레기도 이 차 릴레기도 백이십 명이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지원해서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짧은 시간이지만 함께 마음을 보태기 위해서 성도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같은 마음을 품고 있는데 이런 귀한 마음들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축복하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격려하여 주셔서 어려운 환경에 놓여 있는 것 같지만 우리 천민생명교회가 더 건강하게 도와주시고 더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성숙되어지는 그런 시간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아침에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귀한 시간 기도할 때 응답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